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코랄의 UNN 스튜디오 도니 버밀리언입니다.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변경 행성 마사라에 나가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만나보시죠. 케이트 기자.
네, 반란군 짐 레이너가 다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레이너는 백워터 기지 근처의 테란 자치령 보급고를 공격하고 탈취한 무기를 주민들에게 나눠주었다고 합니다.
악명 높은 범죄자가 주변에 있다는 걸 알고 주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겠군요.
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오히려 제가 만난 주민 대부분은 이런 일을 반기는 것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 짐 레이너가 마사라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. 이어지는 소식도 놓치지 마십시오. 지금 당신의 아이는 안전합니까?
계속 떠들어봐. 이제 시작이니까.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온 거야?
뭐 뉴폴섬으로 이송되던 중에 극좋은 냉동고를 박차고 나왔어. 헤, 거기서 맨손으로 교도관을 한 10명은 잡아 죽였지.
<laughs> 많이 듣던 소리 같군. 교도소장 딸내미 들치업고 무리를 걸어 도망 나왔다는 얘기는 왜 빼먹나? 응?
함부로 말하지 마, 친구. 나 없는 사이에 대단한 자유의 투사가 되셨다고 하던데. 여기서 뭐 하는 거야, 지미? 진실과 정의는 벌써 다 찾으셨나 보지.
나 아직 안 죽었어, 타이커스. 내 약속하지. 맹스크는 무너질 거야. 어떤 식으로든. 사라, 가끔은 당신이 그날 죽는 게 차라리 나았을 거란 생각을 해.
이건 최근 모습 같은데 요새 이러고 노나?
여기 사람들은 맹스크와 맞서 싸울 준비가 돼 있어. 난 그저 등 한번 살짝 밀어줬을 뿐이야.
자네 아직도 이 혁명 나부랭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나 보군.
누구나 취미는 있는 법이야, 타이커스.